난리네, 난리. 아, 진짜 미치겠네. 인터넷도 안 되고. 아, 일해야 되는데 진짜 큰일 났네. 아, 이제 겨우 전기 들어갔네. 몇 사람이 있긴 있네.
Hurricane.
Yeah, hurricane.
We came out happy as
We have Wi-Fi now.
We have Wi-Fi.
아, 이 길이 그 길이야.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이제 투어길.
와, 너무 예쁘다.
네, 이것도 나 뭐지, 여기 몇 번 다녔잖아. 첫 일주일은 막 나한테 계속 막 나한테 뭐 사라고 막 하고 그러거든? 근데 나중에 막 local 같이 막 안 씻고 막 다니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제 알아, 사람들이.
어.
나한테 말 안 걸어.
아, 진짜 웃긴다.
다 알아.
그 생각이 나는구나.
뭐라는 거야? 오하이오 그랬어?
어. 오하요? 오하요. 칭칭총이다 이것들아.
<laughs> 저 강아지 아는 강아지야.
무슨 맛이에요?
피스타치오.
근데 여기 너무 좁아가지고 진짜 거리 다니잖아. 셀리나 사는 사람들 맨날 만나.
수수께끼 많구나.
생각 많고 이게 혼자 오는 사람들도 많고 혼자 이렇게 나처럼 맨날 어슬렁어슬렁 다니니까 나가면 맨날 만나.
얘 너무 귀엽다.
쟤 귀여워.
나이가 많은 강아지 같아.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헤일리야, 헤일리. <laughs> 아는 강아지야, 아는 강아지. 쟤 성질 되게 더러워. 저기 가까이 가면 지랄한다. 봐봐.
승질 들어?
헤일리야, 안녕.
벌써 울기 시작했어.
어? 어? 으르렁 안 거리네.
She's friendly.
<laughs> You're from Selena, right?
꼬리 계속 흔들고 있어.
Yeah.
I think we already talked before. It's Haley, right?
Yeah.
Yeah, because I asked you what's the name of this dog.
Oh yeah, you were in that work area.
Yeah, in the co-working area.
Yeah.
진짜 웃기네.
이 거북이 너무 귀여운데, 언니?
진짜 고래상어네.
어, 귀여워.
Which one you like? I have like this one. This ceramic.
자, 헤이 투어를, 오늘의 헤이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차는 이름이 뭐죠?
오늘 투어는 헤이 투어라고요.
네.
정말 이슬람을 못하겠어.
<laughs> 아, 유튜버 이니시알 뭐야 이거?
<laughs> 못하겠어.
<laughs>
물도 준비됐고요.
예.
준비성 되게 철저한 투어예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빨리 타주시면 안 될까요?
예, 네네네네.
코코넛도 사 먹고.
와,
이쁘지?
에메랄드.
저기는 돈 줘야 돼.
돈을 줘야 돼?
돈 줄 필요 없어. 여기서 봐. 여기 멀리서 봐.
아니, 헤이투어님 너무 저렴이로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멀리서 봐.
언니, 우리가 돈을 그거밖에 안 줘서 그래.
이거밖에 안 줬어 우리가? 아, 너무 많.
언니 모자 너무 귀엽다. 코카콜라. 응.
언니 그렇게 되게 도인 같다 지금.
한국 좀 뽑아볼까? 그때야 우리가 <laughs> 안일이부터 시작해야지. <laughs> 사랑 사랑.
언니 아까 반에 방에서 한잔 한 거 아니지?
안 했어.
<laughs>
지금 맥주 한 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지금 너무 추해.
아, 여기 있구나.
네, 너무 오고 싶었던 띵하. 우리가 봤던 데가 이 느낌 여기야.
여기야?
썬베드가 많이 없네. 이거 약간 원했던 거는 여기 이렇게.
아, 제 우리 길을 가르쳐준 청년. <laughs> 청년 고마워.
왠지 노마드에 묵을 것 같아.
맞아. 자전거 끌고 왔나.
그런 느낌이야. No?
Está cerrado.
¿Está cerrado? ¿Por qué? ¿Por qué?
Está lleno el restaurante, tenemos 300 personas.
아,
Entonces quiere decir que está lleno, ¿no? Lleno el restaurante.
No pueden dejar nada más a nosotros.
이거 비치클럽 이쁜데?
바다랑 이어져 있어.
응.